이렇게 됐다는 것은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이에요. 자, 원에는 중심이 중요한데 이 중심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이 중심이 2, 마이너스 2, 2로 나눠서 거꾸로 2로 나눠서 거꾸로 1이죠. 요것이 어떻게 움직이는 중심을 보면은 1, 마이너스 b로 움직여 줍니다. 그러니까 자, 일단 요거는 그대로 지금 뭐를 더했어요? 여기다가 점이니까 얘는 점이에요. 중심이라는 점. 여기다가 마이너스 플러스 3이죠. X축으로 플러스 3만큼이죠. 플러스 3을 더해주니까 확인됐죠? 자, 그럼 B에다가 요거에다가는 뭐를 더해줍니까? 마이너스 4를 더해줘야 되겠죠. 1에다가 마이너스 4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B가 돼서 우리는 B 값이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원이 중심은 평행이동할지라도 반지름은 그대로 유지될 거예요. 자, 그럼 요거의 반지름은 2분의 루트 16 4 마이너스 4a가 루트 3이 돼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2루트 3 루트 20 마이너스 4a 양변 제곱 20 마이너스 4a는 4, 3, 12가 돼서요. 8은 4a, a 값은 2가 나오겠네요.